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 잘 계셨습니까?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 그래도 장마가 조금 지나가는 그런 이제 시점인 것 같아요. 이제 오늘도 맑은 햇빛이 와가지고 대프리카 아시죠? 예, 엄청나게 더웠습니다. <laughs> 예, 오늘 저 그랜다이저 진주 헤어샵 원장님께 머리를 시원하게 한번 깎고 새로운 마음으로 또 더 열심히 하는 마음으로 한 주의 월요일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018년 5월식 그랜저 IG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차량이고요. 주행 키로수는 이제 7만 킬로, 예, 7만 7천 킬로 주행했는 차량입니다. 상기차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경기도 고양에서 제가 이제 직접 이제 가서 매입한 차량이고요. 대구까지 오는 주행 테스트라든지 어떠한 이제 차량에 대한 테스트는 제가 꼼꼼하게 해봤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차주분께서 엔진 미션 오일에 대한 그런 부분들에 애착이 많으신 분이라 가지고 엔진 미션은 합성유, 예, 고급 프리미엄 합성유를 계속 관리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타 동급 차량보다는 훨씬 예, 구동 컨디션은 뛰어나다는 점 한 가지 예, 포인트를 알려드리고 이 차에 대한 이제 구독 특별가 같은 경우에는 이 차 가격 특별한 가격입니다. 전국 최저 가격입니다. 2360만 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자, 빠른 판매 예상되고요. 오늘도 기분 좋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그랜드 가이드 가자! 자, 외관 바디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상기 차량 블랙 다이아몬드, 예, 펄, 바디 펄 색상입니다. 바디 컬렉션 색상이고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 상기 차량 맥가이어, 예, UV 고광택을 완료한 차량입니다. 전조등 같은 경우에는 full, 예, LED 전조등이 옵션으로 되어 있고, 방향 지시등도 full LED로 이제 장착이 되어 있는 아주 고급스러운 옵션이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자, 휠 타이어 같은 경우에 19인치 스피어링 휠이 들어가 있고요. 이제 전륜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tread가 그렇게 많이 좋지는 않습니다. 한 40, 50% 정도 그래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 블랙 카본 LED 사이드 미러까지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것까지 제가 커스텀 튜닝을 해놨는 차량이고, SK 엔카 성능 점검은 전문 평가사가 완전 무사고, 예, 진단 확인을 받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사고 유무에 대해서는 뭐 크게, 아니 법적으로 다 보호를 받으실 수 있고, 또 저 그랜다이저를 믿고 신뢰하시면은 그런 부분들도 책임질 수 있는 예, 그런 부분들입니다. 자, D타이어 보시겠습니다. D타이어, 예, 휠타이어 컨디션 아주 좋고요. 모비스 정품 블랙 카본 타이어 에어밸브 캡까지 장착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자, 전륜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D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보다는 현저히 더 오래 가는데요. D타이어 tread 같은 경우는 육안상으로 본 결과 한 6, 70% 예, 그 정도로 이제 남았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D타이어 이제 사용감은 아주 예, 더 오랫동안 쓰실 수 있다고 그래 판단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하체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좋습니다. 하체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Very good입니다. 부식이나 뭐 녹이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예, 미세 누유조차 없는 아주 깔끔하고 좋은 차량입니다. 자, 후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동식 파워 트렁크가 예, 옵션으로 들어가 있죠. 스페셜 차량에는 버튼식으로 예, 이렇게 누르시면 슬라이딩식으로 아주 차분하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고 있고요. 트렁크 뭐 스페이스 공간 또한 아주 넓습니다. 골프백 기본적으로 한 3개 정도까지는 너끈히 예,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어 있고, 항상 리얼 영상 찍어드리지만 완전 무사고 그랜다이저 검차 리얼 영상입니다. 이렇게 타이어 키트하고 예, 전차주분이 이제 그물망은 <laughs> 예, 사용을 안 하셨습니다. 자, 후석에 판금이 있는지, 예, 그 다음에 이제 용접이 있는지, 교환이 있는지 꼼꼼하게 우리 구독자님들께 영상으로 항상 시켜드리죠. 예, 이렇게 버튼을 누르시면 스무스하게 잘 닫히고, 옆에 있는 열쇠 모양의 버튼은 이제 골프백이라든지 중요한 어떠한 물건을 실었을 때 한 3초 정도 지그시 누르시면 락 기능이라고 이렇게 잠기게 되고, 다시 또 3초 정도 누르시게 되면 그 기능이 이제 풀리는 그런 이제 기능이 있다는 점, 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동승석, 예, 후석, 예, 휠 컨디션이 많이 좋은 차량입니다. 예, D타이어 컨디션 tread 아주 예, 양호한 차량임을 고지해드리고, 자, 멋스럽습니다. 예, side lift 카본 수전사 스타일이죠. 아주 멋스럽습니다. 예, 이렇게 타이어 예, tread하고 휠 컨디션까지 아주 꼼꼼하게 영상에 리얼하게 담아봤습니다. 외관 바디 아주 멋스럽습니다. 블랙 다이아몬드. 예. 자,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8단 자동 미션 CDI direct injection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조차 없는 성능 점검 올량호 차량입니다. 미세 누유 한 방울조차 보이지 않는 그런 엔진룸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엔진룸 또한 물 분사하지 아니하고 스팀 클리닝으로 아주 깔끔하게 뭐 먼지라든지 이런 거 뭐 깨끗하게 먼지 한 톨 보이지 않습니다. 확대해서 이렇게 꼼꼼하게 이제 어떠한 이제 동력 쪽을 이제 찍어봤으니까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실내 보시겠습니다. 실내 가니쉬 예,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예, 실내 이제 운전석, 동승석 원터치 파워 윈도우가 되어 있고, 전동 접이식 미러, two-way 운전자 자세 메모리 전동 시트까지 옵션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이제 글라스를 보시게 되면은 이중 접합 참 글라스가 내장이 된 차량입니다. 정숙성 또한 아주 뛰어납니다. 고속주행 하셔도 외부 뭐 바람 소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현저하게 적은 차량입니다.
자, 전자식 계기판 조절 밸브가 되어 있고 후측방 사각지대 방지죠. 그 다음에 주유캡하고 파워 트렁크, 차체 자세 제어, 또 한 가지 전동 틸팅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 자세만 맞춰 놓으시게 되면 왔다 갔다 자동으로 움직이는 그런 차량이고, 운전석, 동승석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더 있죠. 이 차량은 Exclusive Special 차량입니다. 무릎 전동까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신장이 짧으신 분이나 여성분이 운전하셔도 이렇게 전동으로 조절해서 별도의 쿠션이 필요 없이 아주 조절을 잘할 수 있는 그런 고급 옵션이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자, 사이드 에어백까지, 풀 에어백 12개, 무릎 에어백까지 장착이 된 차량이죠. 실내 컨디션 또한 전차주분께서 비흡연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월등합니다. 자, 스타트 버튼 보시겠습니다. 자, 상기 차량 전차주 1인 신조 77,000km 정속주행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에어백이 되어 있고 음성인식 핸들 리모컨이 내장이 된 차량입니다. 자, 크루즈 컨트롤, 메모리 버튼까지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어 있고, 엔진 스타트 버튼, 크롬식으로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자, 내비게이션 보실게요. 자, 8인치 터치식 스마트 내비게이션이 되어 있고, 자, around view 아주 좋습니다. 차량이 안 내리고 4홀더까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버튼으로 누르시면 지금 보이시죠? 아주 편리한 기능입니다. 사각지대가 다 방지가 되는 그런 옵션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에어컨 틀 시기입니다. 에어컨도 지금 뭐 8단 조절실까지 되는데 아주 빵빵합니다. 시원하게 바람이 잘 나오고 있는 거 제가 꼼꼼하게 다 확인을 했습니다. 자, 공조기 버튼 보실게요. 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히팅 핸들, 동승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좌우 독립형 풀 오토 공조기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아주 편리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시거잭을 여시게 되면 12V 시거잭이 있고 USB, AUX, AUX 단자 외부기기까지 연결할 수 있고 스마트폰, 갤럭시, 아이폰까지 충전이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무선이다 보니까 충전 시간은 좀 더디긴 한데 아주 편리한 기능으로 보여지고, 전차주분께 스마트키 두 개를 정상적으로 인수받았습니다. 자, 기어 노브 쪽 보시겠습니다. 드라이빙 모드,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오토 홀드, 정차 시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앞으로 가지 않는 그런 추가 옵션이 되어 있고, 전후방 주차 보조 센서, around view, 뒷좌석 여름철에 항상 필요하죠. UV가 다 차단됩니다. 전동식 커튼이 추가로 옵션으로 된 차량입니다. Exclusive Special 차량 같은 경우는 거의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적으로 많이 따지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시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인 옵션 이상은 다 차량이 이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동승석 또한 walking 스위치가 되어 있어서 운전자가 이렇게 편리하게 조절을 해 주실 수가 있고, 블루링크 내장형, 예, ECM 하이패스 루미가 되어 있고 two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자, 후석 보실게요. 예, 후석, 예, 윈도우 잘 작동이 되고 겨울철에 꼭 필요한 2단 열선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자, 고음질 트위터가 되어 있고 이렇게 롤 스크린이 수동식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 차량 또한 이제 전면, 측면, 후면 3M 프리미엄 썬팅이 all 썬팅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여름철에 자외선, UV 이런 거는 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후석, 예, 보시겠습니다. 후석 시트 또한 뭐 사용감 많이 없고요. 주름지거나 헤어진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꼼꼼하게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컨디션 시트 아주 좋습니다. 예, 영상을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후석, 예, 공조기죠. 예, on off 하실 수 있고 좌우를 조절하실 수 있는 그런 이제 옵션이 되어 있고, 예, 아까 말씀드린 walk-in 스위치가 장착이 된. 자, 지금 실내 보시면 아주 깨끗하죠. 예, 천정에도 보시고, 예, 사이드 커튼까지 보셔도 아주 깨끗한 그런 옵션을 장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기 차량 2018년 5월식 그랜저 IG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이고요. 1인 신조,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경기도 고양에 이제 사시는 전차주분의 내용이 있으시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합성유로, 프리미엄 합성유로 엔진 미션 오일을 아주 관리를 잘하는 차량입니다. 적극 추천드리고요. 기본에 충실한 그랜다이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